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외침입니다. 오늘 8월 2일 간담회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뭐 유저의 만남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아무튼 이거를 이제 시간이 돼서 보신 분들도 있겠고, 아니면 시간이 안 돼서 못 보신 분들도 있겠고, 아니면 그냥 뭐 봤는데 내용 자체 요약한 걸 또 보고 싶어서 오신 분들도 있겠고, 뭐 다양한 의견을 나눠보려고 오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목적은 일단은 이 게임사가 추구하는 방향성, 운영 방향성에 대해서 알고 가는 건 정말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저의 생각을 또 이렇게 한술 떠가지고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그리고 사실 이제 게임을 입문하실 분들이나 아니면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 사실 게임을 굳이 안 하더라도 이런 거를 알고 있으면 되게 좋은 게, 이 게임의 운영 방향성 자체를 안다는 거는 제 영상을 보시는 거나 아니면 앞으로 또 뭐 어떻게 계정 육성이나 랭크 게임 등 이런 전략을 짜는 거에 대해서 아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방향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자, 1부에는 이게 진행이 됐었고요. 그리고 2부에는 Q&A가 진행됐었는데, 아무튼 게임 시스템 관련해서 아주 많은 얘기들이 오고 갔으니까 넘기지 마시고 꼭 끝까지 같이 봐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마 제가 댓글에 남겨놓긴 할 텐데, 이 행사 내에서 루나 쿠폰이 뿌려졌어요. 그래서 루나 쿠폰은 댓글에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조하신 다음에 쿠폰을 입력하러 가는 절차를 우리 밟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가봅시다. 게임 추구의 방향성. 자, 이제 첫 번째는 마피아 사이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합니다. 랭크 게임의 익명성이 훼손이 되고 점점 높아지는 진입장벽, 이 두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랭크 게임의 익명성 훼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아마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과거에 특정 티어를 주장을 하면서 시민티를 먹는 그런 게 있었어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은 이게 믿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과거에 영장이라는 스킬이 있었어요. 기밀은 첫날의 조사가 자동으로 됐었고, 영장은 같은 조상을 두 번 조사하면 그 사람의 직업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밀 영장으로 이렇게 긁어와서 뭐 보조를 긁어온다던가, 아니면 위선 마피아는 그때 당시에 시민으로 판정이 됐었는데 시민을 긁어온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하는 게 있었는데, 이게 이제 시민일 때만 그렇게 하고 마피아일 때는 그렇게 안 하면은 이게 만나보면은 이걸 믿을 수밖에 없어. 당연히 사칭도 되죠. 사칭도 되지만 이게 유저의 특유의 말투가 있고, 그리고 뭐 이모티콘, 유료 이모티콘을 쓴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그 특유의 텍스트 대치, 좀 일반 유저들이 일반적으로는 쓰기 어려운, 사칭하려면 이제 각 잡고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익명성이 훼손이 된 건 당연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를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게 사실 뭐 저도 보험개성명령 밀서도 남들도 밀서가 있으면 충분히 사칭을 할 수 있지만, 이제 저의 특별한 말투가 있겠죠. 제가 이제 그거를 익명성 훼손을 지키자고 인게임마다 계속 말투를 바꿔가면서도 할 수 없는 노릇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최대한 티를 안 내려고 하고, 저는 사실 어필로 설득을 하려고 하지 그런 티어로 게임을 하려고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이게 내가 저 티어일 때도 당해본 것도 있고, 그리고 내가 고tier로 찍어 누르는 거는 사실 별 의미가 없습니다. 추리 게임이고 남들을 설득해서 이기는 게 메인이기 때문에 뭐 그렇죠. 그래서 아무튼 그런 거에 대해 얘기를 해주셨고, 점점 높아지는 진입장벽은 이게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뭐 신규 직업이 계속해서 출시된다든지 아니면은 듀얼 능력에 대한 건데, 이거는 어느 정도는 좀 완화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일단 듀얼 능력의 의존도를 많이 낮추려고 시도하는 게 보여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듀얼 능력 의존도를 낮추려고 하는 것 같다. 이 직업한테 이 능력이 없으면 안 되는데 그 능력이 없으면은 이 직업을 못 쓰니까, 뭐 대표적으로 이제 공무원의 색감밀, 색감류, 그리고 정치인이나 판사의 불문율, 뭐 이런 다양한 꼭 인권 옵션이라고도 하죠. 그런 것들을 최대한 이제 낮추고 2 티어 능력 자체의 value를 올려주려는 게 확실히 보입니다. 이거는 정말 뉴비분들한테도 좋은 거고 과금러 분들한테도 그렇게 마냥 나쁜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어차피 내가 6 티어 종결 옵션을 가져간다고 해도 인게임에는 종결 옵션을 안 갖고 오는 사람이 더 많아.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다 value 좋은 카드를 들고 오는 게 당연히 좋은 거겠죠. 그게 게임에도 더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2 tier value 자체를 올리는 거는 과금러들한테도 좋은 겁니다. 인게임에서 다 작용을 하니까. 그래서 뭐 그렇다고 볼 수 있겠고, 자 일단은 과거 시즌 10에 있었던 이 직업 배치표라는 게 있어요. 이번 게임에 등장한 직업은 이거 이거 이거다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진짜 잠깐 등장했다 사라졌거든. 그래서 이게 사실 저는 이 시즌에 해봤으니까, 그리고 이 시즌에 해보신 분들도 당연히 알고 있겠지만 이게 진짜 재미를 떨어뜨린 요소야. 왜냐면은 내가 어떤 직업을 사칭하려고 나갔는데 그 직업이 없어. 예를 들어 판사를 나갔는데 내가 정치인이야. 정치인으로 판사를 나갔는데 없어. 그러면 사실 급한 이제 마담까지 있으면 그냥 냅다 이렇게 하면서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게 그냥 재미 자체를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의도 자체는 정말 좋았어. 의도 자체는 정말 좋았으나 팀 사이도 인정한 실패한 이벤트 업데이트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를 이제 사례로 얘기해 주셨고, 그러면서 이제 이어진 내용이 청부업자의 등장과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카페도 잘 보고 있다라는 것도 이제 말씀해주면서, 자 이제 어떻게 됐냐면 청부업자가 등장을 하면서 게임의 양상 자체가 달라졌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뭐 이제 공식 크리에이터 마왕님의 유튜브를 참고하셔가지고 과거에는 이렇게 속보, 확성 속보 부고 뭐 유언 간호 누구 접, 뭐 누구 투술 이렇게 하면서 이 말하는 거 자체에서 모순점을 찾는 그런 느낌이었다면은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은 직업을 숨기는데 대립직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됐다고 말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이거에 대한 카페 글을 가지고 오면서 가위바위보 게임이 아니냐. 그러니까 이게 조사직이 너무 특정된다 이거죠. 왜냐면은 이게 게임을 좀 하시다 보면은 느껴지는 건데 이 시점에서 얘랑 대립을 먹을 수 있는 직업이 뭐가 있고, 그리고 청부업자 입장에서 나랑 대립을 먹을 수 있는 그 직업이 뭐가 있을지 그 타이밍까지 생각을 하면은 진짜 몇 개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아니면 이거 해서 썰면 끝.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얘기를 해주셨어요. 정말 맞는 말이죠. 정말 맞는 말인데 제가 이제 랭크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아, 나는 청부업자를 써는 걸 너무 못한다. 왜냐면 이 상황에서 이 직업 이 직업 이 직업 해서 변수가 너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팀 사이가 의도한 <clears throat> 픽셀이 죄송합니다. 팀 사이가 의도한 방법이다. 가위가위보 게임의 느낌을 최대한 없애려고 조사직만 지금까지 계속 출시를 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조사직 메타가 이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줬어요. 청부업자 청부 대상의 풀을 넓히기 위해. 왜냐면은 이게 몇 개 안 되면 진짜 솔직히 재미없어요, 님들. 결국 대림 먹어도 마피아 팀, 뭐 악인 마피아 다 잡아도 썰려서 지니까 의미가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최면술사, 점쟁이, 파파라치, 공무원, 기자, 뭐 기존에 있던 특직까지, 뭐 심리학자, 사립탐정 등 조사직이 많아지면서 청부업자를 충분히 견제를 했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지령도 너프되면서 정상화 당연히 됐고요. 당연히 이런 걸 보았을 때 특지령이 돌아올 가능성은 당연히 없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특지령은 이제 아마 다시는 안 돌아올 거예요, 여러분. 무튼 그래서 팀사이 피셜은 이렇게까지 특직을 조사직 특직을 만들고 싶지 않았는데 그 앞선 조사직 그 가위가위보 그런 이유로 어쩔 수 없이 더 만들었고, 이제 조사직은 더 안 나올 수 있다, 거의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아주 정말 좋은 운영 방향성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건 진짜 좋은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얘기를 해주신 게 뭐냐면은 청부업자는 자동으로 밸런스가 맞춰지는 몇 안 되는 직업이다. 이게 청부업자를 배제되면은 청부업자가 맘껏 썰고 다니니까, 왜냐면 이제 직업을 그냥 까면서 나와버리니까 그렇고, 그리고 청부만 의식하면은 결국 시민팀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 왜냐면 사기꾼이나 마담, 도둑, 뭐 안 보고 간다 이런 순간 그냥 솔직히 시민팀의 승률이 떨어진 거거든요. 이게 무슨 뉘앙스로 접근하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청부를 배제해서도 안 되고 도둑, 마담, 마녀, 사기꾼 등을 절대 배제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당연히 추리 게임이니까 당연한 거죠. 저는 이 패치 방향성 그리고 운영 방향성 자체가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다양한 직업을 쓰게 하려는 것도 있고 청부업자의 존재, 이게 사실 뭐 다른 게임을 예로 들 수도 있는데 뭐 구스구스덕의 암살자가 무조건 있으면 사람들이 직공을 못하는데 그 게임은 사실 직업 풀이 다양하다 보니까 이 직업으로 추릴 수 있다 이런 걸로 좀 되긴 하지만 사실 그게 게임을 완전히 끝낼 정도의 그 막장 밸런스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청부업자가 막장 밸런스란 건 절대 아니지만 직업 풀이 적고 그리고 인원이 제한되다 보니까 구스구스덕은 인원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방향성 자체는 정말 좋다고 봅니다. 왜냐면 다른 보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청법자를 별로 안 쓰고 싶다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하나의 일종의 이제 마피아 팀의 유의미한 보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청법자 채용률을 줄이기 위한 거지 밸런스 영향에는 크게 영향이 없다. 이게 통계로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특지령 너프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특지령이 너프 됐다고 해서 청법자가 못 쓸 정도로 폐급이 되지 않았다, 뭐 그냥 그런 말입니다. 이거 아주 아주 좋은 거죠. 정말 이런 통계를 공개해 주는 것도 원래 사실 게임사 입장에서는 좋을 게 없긴 한데 이런 건 여러분 간담회에서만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담회를 꼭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양성이 증가한 시즌 16, 이거는 이제 시즌이 진행 중이긴 하지만 또 다른 유저분들이 들어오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청부업자 채용률 자체는 내려갔다. 50% 미만이니까 이제 게임을 돌리면은 절반 안 되는 확률로 청부업자를 만날 수 있고 다른 보조의 확률이 많이 높아졌다라는 뜻이죠. 아마 근데 이 대부분의 확률은 이때는 과학자였을 거고 지금은 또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스파이도 보이고 도둑도 보이고 마담도 보이고 사기꾼도 보이고 뭐 정말 다양한 보조가 보이는데 뭐 그렇고요. 근데 사실 눈여겨볼 건 이런 거야. 채용률이 5%에서 20%인 시민 특직 비율이 더 늘어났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5%에서 20% 시민 특직 비율이 이게 이 비율이 이상하잖아. 75%. 그러니까 비주류 직업들을 더 많이 선호하게 됐다. 지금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아주 좋은 그런 거죠. 그 다음으로 이제 얘기를 해줬던 거는 경찰 계열인데 너무 요원만 썼다 이거야. 그러니까 전 시즌만 보세요. 이 시즌 15에는 경찰 25%, 아마 대부분 기화균 아니면 화규경이죠. 이때는 아마 확성 자경단원, 뭐 소위 말해 이제 자엑스벌레, 대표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엑스벌레 그리고 요원. 저는 참고로 전 시즌에 자경단원 썼습니다. 요원은 사실 공장 내고 죽으면 그만이기 때문에 요원 채용률이 굉장히 높았죠. 근데 팀 사이의 의도대로 경찰 채용률이 높아졌고 자경단 채용률도 높아졌고 요원의 채용률이 줄었죠. 이제 경찰 직업은 다양하게 써야 된다는 의미로 경찰도 버프를 해줬고 뭐 그렇게 됐는데 이제 그 예시로 이렇게 해줬어요. 경찰 계열의 직업이 균형이 필수적인 이유는 <clears throat> 이 설계 의도로 먼저 말씀해 주셨는데, 경찰의 경우 마피아에 대한 선제적인 조사를 통한 능동적인 어필 싸움. 그러니까 이게 확성으로 조결을 내고 나오는 경찰의 시민티가 정말 압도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너지 공동 스킬을 확성기로 뽑았고, 그리고 어필 싸움에 상대적으로 약하지만 다양한 변수 창출 능력이라고 도주를 뽑았는데, 제가 볼 땐 시너지 공동 스킬은 도주보다는 결사죠. 결사인데, 근데 도주 자체도 뛴 다음에 변수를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마냥 틀린 말은 아니긴 합니다. 근데 저는 결사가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결사 자체는 마피아 팀의 이제 그 뭐 수습이라던가 이런 거를 강제하기 때문에 요즘은 이 자경을 그냥 달아버린 다음에 교환을 가지 않고 조준을 시킨 다음에 둘날 탕을 내오는지 안 내오는지 그런 걸로 하기 때문에 결사가 시너지 스킬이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뭐 그래도 이제 뭐 어느 직업들이나 다 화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유의미하게 하지만, 무튼 뭐 그렇게 뽑아줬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물음표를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 뭐 얘기를 할 만한 그런 게 또 아니긴 합니다. 요원의 설계 의도는 시민팀 포섭 및 정보 획득을 통한 수동적인 어필 싸움. 이게 내 팀을 만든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잖아요, 요원은. 그래서 밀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밀서는 요원 쓰라고 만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준 이상, 자 여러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뭐냐면은 앞으로 이 세 직업들의 이 시너지 스킬은 죽이지 않겠다는 거라고 봐도 되긴 하거든요. 무슨 뉘앙스인지 접근하실 수 있겠죠. 물론 이제 확성기도 경찰이 못 칠 수 있게 너프가 되었고, 그리고 도주 자체도 뭐 나중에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전 솔직히 도주보단 결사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뭐 이건 생각하시기 나름입니다. 그리고 요원 자체는 밀서. 아 정말 이거는 맞는 말이죠. 밀서로 상대 직업을 보내고 이렇게 나온 것만큼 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경찰은 공개되는 직업이라서 고이게 되면은 마피아 팀이 너무 불리해진다. 그러니까 고이게 된다는 게 뭔 소리냐면은 어떤 한 특정 직업으로 몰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전 시즌의 요원이었는데 전 시즌 메타 대충 다 알고 계시죠? 공장 내고 죽거나 아니면 만요원 나온 다음에 직풀밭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 대립구도를 만든 다음에 특직끼리 마피아 팀을 하나씩 소거법으로 잡아낸다든가 뭐 그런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덧붙여서 말씀해 주셨던 게 팀 사이 경찰은 고수들이 채용한 직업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제가 기밀 유언 지박 쓰지 않습니까? 저는 또 고수 직업을 쓰고 있네요. 이게 결국에는 용의자 패치가 맞을 거다. 지금 당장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게 되면 용의자 패치가 맞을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좀 써보면서 느끼는 건데 일단 첫날 경크 비율이 많이 많이 높아지긴 했어요. 그냥 체나조사 냅다 치고 나가는 것보다는 기밀 유언 지박이 기밀이 바뀌면서 용의자 조사하게끔 바뀌었죠. 그게 정말 의미가 있어요. 용의자 조사했을 때 마피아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솔직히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실제 체감하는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전 기밀, 전 그 둘날 조사하는 기밀보다는 난 지금이 더 나은 것 같기는 해요. 뭐 일단은 플레이를 좀 더 해봐야 알겠지만은 뭐 일단 대표님 입장 그렇다고 하니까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역대 가장 재미있는 랭크 게임 시즌이 될 거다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추가 거대 패치가 분명 있을 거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우리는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재밌는 랭크 게임 시즌이 될 거라고 하니까 정말 기대하라고 했어요. 멘트로 기대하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이제 그 화면을 딴 거고, 아래는 이제 좀 우리가 주목하면 좋을 만한 그런 말들을 제가 따로 딴 거예요. 그리고 또 추가 의견을 덧붙여 주셨는데, 이게 기밀 value를 높일 수 없는 이유는 기밀을 가진 사람만 재밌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게 정말 맞는 말인데, 제가 이제 단편적인 예시로 항상 이럴 때마다 하는 말이 뭐냐면은 정치인의 독재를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정치인의 독재가 세표였을 때는 그때 당시에 이제 박애 의사의 그 위상도 있었죠. 무조건 힐이 성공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박애와 독재만 살아도 둘이 합쳐서 4표고 마피아 팀은 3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청부업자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청부랑 마피아 둘이 다 살아있고 독재 정치와 박애 의사만 있어도 마피아 팀이 그냥 져버리는 그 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독재 능력 같은 너무나도 막강한 고유 능력의 의존도를 낮추고 2tier 능력의 value를 up을 시켜주면서 게임의 재미를 좀 더 분산시켜주겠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고tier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2tier로도 2tier value를 올려주면서 게임을 재밌게 해주겠다 이건데, 저는 이 방향성 자체는 정말 맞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심리학자 2tier 스킬이 개편된 것도 그렇고 간호사 2tier 승리 스킬이 개편된 것도 그렇고, 이게 저 tier로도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얼마나 큰 혜택인지 좀 인지를 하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은 요즘 대부분의 게임들이 유료 패키지나 뭐 그런 걸 질러야 재미를 볼 수 있는데 물론 이제 게임 시스템 자체가 재밌는 경우도 있지만, 그리고 유료 재화들이 인게임에 영향이 없는 경우도 있지만 뭐 이제 스킨 같은 것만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돈을 지르면은 더 재미를 봐야 되는 거는 저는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은 해요. 그게 굳이 스킨이 아니더라도 인게임 뭐 확성기, 밀서, 유언 등등의 value까지 있어서 돈을 더 질러서 재밌는 상황이 나오는 건 당연히 좋지만, 그렇다고 돈을 지르지 않으면은 인권 능력을 못 가지면서 재미가 없어진다. 아, 이건 또 아쉽거든. 충분히 이제 저tier로도 재미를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맞기 때문에, 물론 보는 입장에선 고tier가 재밌지만, 그래서 저는 이 패치 방향성 자체는 정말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다음은 대규모 UI 리뉴얼이 있다고 합니다. 낡은 UI가 많다. 뭐 이제 게임이 10년 정도 됐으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건 게임 대기실입니다. 게임 대기실이고, 제가 볼 땐 이 옆에 이 뜨는 거는 게임 모드라든가 아니면 방스킨 등을 해서 좀 더 직관성 있게 딱 보자마자 이게 무슨 모드구나, 뭐 교주방이구나, 뭐 핑크방, 뭐 획초구나, 뭐 아니면 일반 게임이거나 클래식이구나 하면서 한 것 같고, 뭐 이 패스는 사실 뭐 잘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점 있나 싶긴 한데 무튼 그렇고, 그리고 이건 상점인데 상점이 이제 상점의 주인이 바뀌는 것 같네요, 마담으로. 그래서 이거 바꿔주는 거 아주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 저는 상점을 캡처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이런 정보를 전달해주거나 뭐 그런 식으로 뭔가를 띄울 때 캡처하면서 느꼈던 거, 이제 뭐 컬렉션 창이나 상점 창이나 똑같은데 너무 구시대 아이콘이나 UI인 경우가 많은데 저는 정말 좋습니다. 이런 것 자체가 사실 이제 막 유입이 되신 분들한테는 무조건 최근 느낌이 많이 있는 게 좋잖아요. 구시대적인 UI보다. 이건 정말 좋은 거죠. 그리고 사망 확인서 리뉴얼을 할 생각인데 아직 확실히 정하진 못했고 다른 아이템으로 교환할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정말 이게 여러분들한테 딱 체감이 될 수 있는 건데 스킬 변경권 획득처를 추가하겠다라고 하셨어요. 뭐 이벤트 게임에서도 얻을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아마 그 랭커 보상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여기선 상자를 보여줬는데 상자를 보여줬다는 것 자체는 상자깡에서 내겠다라는 의도로도 보이긴 해요. 근데 사실 이벤트 랭커에 들면 상자를 얻으니까 뭐 이벤트 랭커로도 스변권을 얻을 수 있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닌데 일단 상자깡으로 얻게 해주겠다랑, 그리고 블랙카드 보상은 이제 신비한 합창이죠. 자, 이것 때문에 이제 신비한 합창을 무조건 구매해야 될 이유가 생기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신비한 합창을 사두면은 고엽 같은 거를 교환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스변권을 수급을 할 수 있다. 물론 이제 당연히 사이클은 많이 돌겠지만은 애초에 이거 자체가 추가가 된다는 거는 아마 블랙카드 보상이 리뉴얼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꽝도 많이 줄을 거고 아니면 확률에 대한 부분에서 조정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신비한 합창으로 과거에 많은 조회수를 달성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개편이 된다고 하면은 제가 또 심도 있게 잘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정말 파격적인 거죠. 랭크게임 11 퀘스트 하루 5판을 하면은 주는 상자인데, 이게 정말 의도가 좋은 게 뭐냐면은 기존에도 여기서 제가 3tier 카드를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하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게 확률도 그렇게 높지 않고 하다 보니까 되게 참여가 저조했을 거예요. 저는 당연히 데이터도 없고 여러분들이 그냥 뭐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지만 당연히 이거 하나 하겠다고 하루에 랭게임 5판 매일매일 하시는 분은 잘 없을 거예요. 분명 계시겠지만은. 근데 이게 정말 의도 자체가 좋은 게, 일단 랭크 게임을 돌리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게임에서 볼 수 있는 직업이나 티어들도 당연히 많아지고 변수도 많아지고 만난 사람만 만난 경우도 당연히 줄어들겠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아마 여기에 스킬 변경권만 추가를 하기보다는 보상 자체를 리뉴얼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자체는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번 간담회에서는 우리는 건질 게 확실하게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다른 것도 포함해서 정말 파격적인 그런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말씀해 주셨던 게 스변권은 상점 루나 판매는 절대 없을 예정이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말씀해 주셨냐면, 그러면 돈찍누로 종결 티어를 맞추는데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절대 없다고 하셨어요. 근데 저도 이거는 동의합니다. 돈찍누로 천장을 두는 것 자체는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이게 돈으로 해도 한계가 당연히 있게끔 설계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다른 RPG 게임이나 그런 걸 즐겨보면서 돈으로 뭔가 계속해서 이제 막 뭔가를 할 수 있으면은 돈 쓴 사람도 사실 돈이 막 무한정 있는 것도 아니기도 할 거고 뭐 사실 재미가 반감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돈으로 할 수 있는 그 상한선을 마련해 두고 하는 거는 아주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신 게임 시스템 중 스변권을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할 예정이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이거는 정말 좋은 거죠. 그리고 신규 컨텐츠로 퀘스트 시스템을 낸다고 합니다. 퀘스트 스토리를 통해서 42시티, 그러니까 게임 세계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겠다는 거고, 이게 게임 진행 과정에서 마피아 42 내 고유한 시스템을 학습을 시키겠다고 합니다. 저는 이 게임의 이제 뉴비들의 진입 장벽이나 게임의 스토리를 이해하는 것 자체는 많이 좀 게임사에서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긴 한데, 자 여기서 이게 그 저희가 여기 마침 제가 써놨죠. 9주년 때와 비슷하게 진행한다는데, 이게 그 여기서 뭐 양자택일을 통해서 어떤 뭐 엔딩이 나오고 그런 거를 이제 해주는 것 같아요. 이거 자체는 정말 좋은 거예요. 게임 세계관 자체를 알면서 게임에 이제 친숙해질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거고, 뉴비 유입에 대해서도 크게 신경을 쓰고 있다 이거죠. 근데 당연한 거긴 해요. 뉴비들이 많이 생겨야 게임사도 잘 되는 거고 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걸 보상을 통해서 계정의 성장을 지원을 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예시로 들어준 게 한정 출석판을 하면은 또 그때 한 사람들만 이득을 보기 때문에 발판을 만들어주겠다. 아이고, 예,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의도 자체가 진짜 정말 좋아요. 뭐 어떻게 사실 뉴비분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은 스토리를 일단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게임 이 배우는 거, 지금 튜토리얼은 솔직히 말해서 좀 엉망인 느낌이 있어요. 정말 간단한 것만 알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게임에 접하기가 정말 어렵고 뉴비 진입장벽이 높은데, 특히 복귀분들도 그렇고 거쳐간 사람들이 많으니까. 근데 이런 컨텐츠를 이제 신경 써주고 내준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정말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Q&A인데 여기서 한번 자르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